이거 봐봐. 얘는 A교 B요. 순수한 A. B교 A요. 순수한 B. 순수한 A랑 순수한 B랑 합쳤는데 아무것도 없대. 그럼 순수한 A도 없고 순수한 B도 없다는 뜻이야. 그림 네 개 안 알려준 게 하나 있긴 하네. 아, 순수한 A랑 순수한 B는 지금 내가 그린 이 네 개가 다 있어. 이거 자체로 순수한 A, 자체로 순수한 B. 순수한 A, 순수한 B, 순수한 A, 순수한 B 다 있거든? 그럼 뭐 하나 안 그렸냐면 A랑 B랑 똑같은 거. 요거 하나를 안 했네. 둘이 똑같아 버리면 순수한 부분은 하나도 없어.
아,
다 겹치니까. 그래서 요걸 보면서 풀면 일 번이 됩니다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음. 그냥 A가 즉 B, 그래서 그냥 A는 B 요런 표현밖에 안 되지만 또 이것도 정확한 표현이라고 하기 좀 그렇긴 하거든.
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보자. 일이사팔이랑 이삼팔구랑 A랑 X랑 합친 거랑 B랑 X랑 합친 게 똑같대. A한테는 일이사팔이 있고 B한테는 이삼팔구가 있는데 요 A한테는 누가 없어? 이, 삼, 일, 사가 없는 거잖아. 그치? 여기서의 A는 누가 없어? 어, 삼하고 구가 없는 거잖아.
삼, 구요.
여기서는 얘는 일, 사가 없는 거고. 근데 서로 합쳤더니 똑같다라는 건 X가 꼭 갖고 있는 애는 누굴까?
두 개 합쳤는데.
지금 체크한 애들. 일, 삼, 사, 구는 X가 꼭 가지고 있으니까 서로를 보완하는 거야.
아, 네.
음. 그럼 X는 누구의 부분집합? 십 미만의 자연수들 중에서 얘네들을 꼭 가져라로 풀면 되는 거예요.
음,
십 미만이니까 일부터 구까지지. 그렇지. 이 아홉 개에서 몇 개 제외시켜?
네.
꼭 가져야 되는 거 네 개 제외시키면
네 개. 음,
되는 거야. 자, 자연수 전체 집합 일, 이, 삼, 사, 육, 십, 사 요거 했을 때 얘는 오, 일, 마마. 그럼 X, B는 일하고 오가 될 건데 X의 부분 집합은 두 개래. 딱 두 개로만 만들 수 있어. X에서 A 차집합 B를 제외하면, 순수한 A를 제외하면 아무것도 없대. 그렇단 얘기는 뭘까?
음, 그, 에, X가 A보다 범위가 좀 더 크다?
음. 음. 작다? 그렇지. 얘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지? 어, 얘보다 X가 더 작으니까 얘에서 얘가 갖고 있는 거 빼버리면 하나도 없다는 거야. 음, 얘기 잘했네. 그럼 X는 A 차집합 B의 부분집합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음,
A 차집합 B는 누군데? 일, 오 제외시킨 거. 이, 육, 팔, 십, 사가 순수한 A에 들어가는 애들.
여기가 일, 오, 이게 B. 그럼 얘의 부분 집합 중에서 원소 개수가 몇 개?
두 개.
그렇지. 두 개인 걸 고르란 얘기야. 자, 그럼 골라봐. 이, 육, 하나, 이, 팔, 둘, 일, 십사. 이런 식으로 세라는 거지. 몇 개인지. 몇 개? 자, 두 개짜리 부분집합 다 구하래.
음,
이, 육이라는 부분집합.
일,
응? 일? 일은 여기 들어있는데 여기에서만 두 개.
일, 아, 아. 네.
형태 봐봐.
네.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여섯 개.
음,
여섯 개가 답입니다. 전체 집합 U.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의 두 부분 집합. 이, 사, 일, 이, 삼, 육. 일, 이. 응, 아까 A랑 X랑 합쳤더니 X라는 뜻이 뭐야?
음, 그 A가 X에 속해요.
호환관계가? 그렇지. 그럼 X는 이, 사는 꼭 갖고 있다는 얘기네. 그리고 얘랑 얘랑 겹쳤더니 B차집합 A 자체가 일, 삼, 육이잖아. 일, 삼, 육이랑 X랑 겹치는 걸 찾아봤더니 일, 육이래.
네. 음,
그럼 X는 어떤 애라는 걸까?
음, 일로 꼭 들어가는 삼 꼭 안 들어가.
은? 또 있어. 일, 육 꼭 가져가고. 그렇지. 일, 육은 꼭 들어가고 삼은 들어가지 말아요의 줄임말이야. 또 이, 사도 꼭 가지거든? 아까 요 그림 때문에.
음,
A는 일, 이, 사, 오, 팔, 구고요. 전체 집합은 십 이하의 자연수인데 요거에 대해서 먼저 좀 알아보자. 얘는 B 교집합 C의 여집합이야. 근데 A랑 겹치는 게 바로 일, 사, 오, 팔이래. 근데 질문에서 물어보는 건 비교집합 C에 있는 것은 얘는? 하고 물어보고 있어.
음,
A 안에는 일, 이, 사, 오, 팔, 구가 있대. 아니지. 일, 이, 사, 오, 팔, 구. 그러니까 요 안에 일, 이, 사, 오, 팔, 구가 있어야 되는데 B랑 C랑 겹치는 거, 겹치는 거가 아닌 부분이랑, 그렇지.
일,
으차. 어, 아, 못 치우겠어. 어디 말하는, 여기 아닌 부분 이랑 겹치는 거는 여기.
음, 음,
여기에 뭐가 있대? 이 초록색에 일, 사, 오, 팔이 있다는 얘기야.
네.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뭐 일, 사, 오, 팔 뭐 이렇게 있다고. 그럼 물어보는 거. 여기에 있는 것은 뭡니까? 라고 묻고 있는 거야.
음,
어, 봐봐. A에 일, 이, 사, 오, 팔, 구 있다 그랬잖아. 근데 이 초록색에 속하는 게 일, 사, 오, 팔인 건 확실하다 그랬지.
네.
그러면 일, 사, 오, 팔 빼고 이랑 구는 어디에 있겠어?
A 주변.
A 주변? 아니, 여기에 있는 거야, 여기.
A 안에. 응?
여기. A 안에 들어있긴 들어있어야 되는데 초록색 안에 안 들어있대잖아.
아,
오, 그럼 이 구는 무조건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 파랑색에. 그러니까 이 여기 부분에 꼭 들어가는 건 이는 무조건 있다는 얘기야. 나머지는 몰라요인 거고.
Q를 모르겠어.
음, X는 M의 양의 배수래. 얘는 N의 양의 배수가 될 거고, 에이 육이면 여기다 육을 넣겠다는 거거든? 육의 양의 배수들을 쫙 말하라는 거 얘기야.
음,
육, 십이, 십팔, 이십사, 삼십 뭐 이런 애들 쭉쭉쭉. 그리고 얘는 구의 배수. 구, 십팔, 구, 삼, 이십칠, 구, 사, 삼십육 뭐 이런 애들. 근데 겹치는 걸 찾으래. 겹치는 건 십팔, 삼십육 이런 애들이 겹치거든? 결국 누구의 배수야?
구.
십팔, 삼십육, 구의 배수긴 하거든? 근데 이왕이면 P를 최대, 최소로 말해달래.
네?
아까 이거 구의 배수 아니야? 일의 배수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야.
아, 이, 이거, 이것만 이렇게 보고 하는 거예요?
구도 안 돼. 어, 초록색만 봤을 때 십팔의 배수겠지.
아,
그래서 얘는 십팔이야. P는 십팔. 됐어. 그럼 얘는 이번엔 약수라는 뜻이래. 십이의 약수 일, 이, 삼, 사, 육, 십이. 십팔의 약수 일, 십팔, 이, 구. 겹치는 거 이, 어, 삼, 육도 있네. 삼, 육. 그럼 삼도 있고 육도 있어. B는 약수란 뜻이지?
네.
누구의 약수야? 지금 초록색들. 일도 있네.
음,
그러면 결국 어떤 좀 속뜻이 있냐면, 아까 교, 배수를 찾으라고 하고 그거에 겹치는 거 찾으면 육과 구의 어떤 애야? 최소 공배수 십팔의 배수들이 나와.
음, 네.
그럼 얘는 십팔의 배수일 수밖에 없는 거야. 자, 그럼 이번에 십이의 배수, 십팔의 배수, 아, 아니지. 약수지. 그럼 십이와 십팔의 최대 공약수가 그 안에 들어가는 거야.
음,
육.
네.
그래서 많이 이런 문제를 풀다 보면 바로 이제 풀 수도 있게 돼. 그러니까 요거의 해석이 이렇다는 거 기억하고요.
이백이십사. 문제에서 R은 실수 전체라고 말하고 있어. A랑 B랑 합쳤더니 실수 전체가 됐대. 얘는 인수분해하면 삼, 사, 뿔, 뿔, X마 사, X 뿔 삼, 마이너스 삼과 사를 기점으로 요렇게, 요렇게. 얘는 무언가 사이에 낍니다가 되는 거거든? 근데 얘가 과연 어디 있어야 합쳤을 때 전체가 나올 것 같아?
음.
얘랑 얘 어디 있어야겠어?
그, 이렇게 있는 거의 중간.
중간 요렇게. 여기 비었는데?
아, 비면 안 돼요.
그래, 비면 안 되려면 얘가 뭐여야 되겠어?
딱 맞,
삼.
마이너스 삼보다.
음, 뭐 삼. 얘가 사. 면 얘를 꽉 채우고 꽉 채우니까 합쳤을 때 전체가 되는 거야.
아, 네.
그런데 꼭 여기가 아니더라도 여기여야도 합치면 실수 전체인데?
음, 네.
말 되는 거 이해돼? 실수 전체 되지? 자, 그러면 어쨌든 얘와 얘는 알파와 베타는 얘보다는 뒤쪽에 있어야 돼. 이렇게 바깥쪽에.
음.
그런데 겹치는 게 사하고 육이래. 사부터 육까지. 여기서부터 육까지가 겹친대. 여기는 겹치면 안 되나 봐. 그럼 이 알파는 어딜까?
근데 여기는 왜 겹치란 말이 없어서 겹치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네.
여기 사하고 육만 겹치고 싶은 거야.
아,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겹친 거야.
음,
그러니까 얘는 여기서 딱 마무리 짓는 거지.
네.
그러니 요식은 답 두 개가 뭐랑 뭐로 나와? 마삼이랑 육으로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어.
네.
그래서 마삼이랑 육이랑 해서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하는 거 전개한 게 A와 B가 되는 거지. 음.
음,
해볼게. 전체가 삼십 개. 여기는 A교 B의 바깥쪽이 이십오 개라는 건 A교 B는 몇 개? 다섯 개.
음, 네.
A 아닌 부분이 열여섯 개. 여기가 열여섯 개. 그럼 A는 열네 개.
음, 아, 네.
여기가 열네 개. 그럼 여기는 이렇게지.
아, 팔이구나.
전체 집합 일부터 팔까지가 있는 숫자에서 A는 몇 개인지 모르지만 K개래. 아까 A가 K개인데 둘이 겹치는 게 K 마이너스 삼 개라는 건 K에서 K만 삼 개 빼면, 빼면 여기 세 개라는 거야.
네.
이해됐지? 그럼 엔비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달라는 거예요.
아, 네.
자, 그러면 엔비는 전체 일부터 팔까지잖아. 그럼 얘가 세 개를 무조건 가져갔으니까 얘는
음, 다섯 개.
만약에 여기에 남는 게 없다고 가정하면
배경이에요?
어, 배경에 아무것도 없다고 하면 얘가 몇 개를 가져가?
다섯 개.
다섯 개를 가져가겠지? 그럼 여기는
음, 빼기 K, 빼기.
다섯 개에서 그렇지. 요걸 제외한 거 빼기 K 플러스 삼. 팔 빼기 K개가 될 거야.
음,
언제? 바깥에가 아무것도 없을 때. 근데 문제에서는 B, 순수한 B의 개수 물어본 거 아니고 B의 개수 물어본 거거든.
네.
B의 개수 그냥. B의 개수.
음, 얘도 더해.
어, 그럼 이거 몇 개겠어? 최대로 많으려면 다섯 개가 제일 많은 거고, 자, 가장 조금 가질 때도 정해본다면 가장 조금, B가 제일 조금 가지려면 A 안에 B가 이렇게 쏙 들어가 있으면 가장 조금 가진 거 아니겠어?
다섯 개. 음, 네.
음. 자, 그럼 얘가 세 개 가져가고 순수한 A가 겹치는 게 케이 마이너스 삼 개면 이게 제일 조금인 거야.
아, 네. 아, 이거 자체가 그거예요?
어.
음,
그래야 그게 A고 B가 되는 거거든. 그게 B, 이게 B야. 제일 조금 가질 때.
네.
그럼 그게 엠케이라는 건 K에 관한 식이란 뜻이거든. K마 삼.
음,
근데 거기다가 육 넣으래.
삼이.
그러니까 A가 여섯 개고 B가 아홉 개고 여섯 개고 아홉 개고 그리고 교집합이 세 개 다라고 정해준 게 아니고 세 개보다 많대. 세 개일 수도 있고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일 수까지 있는 거야.
네.
일곱 개 돼, 안 돼? 안 돼.
네.
B가 아홉 개가 최대고 A가 여섯 개밖에 없으니까 여섯 개가 최고 많이 겹칠 수 있는 거라고.
음,
그러니까 여섯 개가 최고 많이 겹친다 그러면 합집합은 아홉 개일 때가 제일 조금이고 교집합이 세 개부터 있어서 제일 조금 넣어주면 세 개라 그러면 자, 여기 순수한 A 세 개, 순수한 B는 여섯 개.
음,
그러면 이게 제일 조금 겹치니까 그나마 얘가 제일 큰 값인 거야.
아,
어. 어쨌든 이렇게 푸는 거야.
네.
자, 그럼 위에 거 풀어보세요.
이거요?
네.
이거는 뭔가 알 것 같,
항상 최고 많이 겹칠 때랑 최고만 적게 겹칠 때는 자, A, B 이런 상황일 때 하나 알아봐야 되고 누군가가 누군가 안에 쏙 들어갈 때도 알아보면 돼. A가 K개고 겹치는 게 K 마이너스 삼 개니까 여기는 세 개라고 했었어. 알지?
음, 네.
그러면 어, 전체 여덟 개가 있는데 얘가 K개를 차지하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이 나머지가 전체 여덟 개에서 K를 뺀 거가 되면 되는데 혹시 이 바깥쪽에 아무것도 들어있지가 않다면 얘가 몇 개를 갖고 있으면 돼?
다섯, K, 음, 팔 빼기 K예요.
전, 그렇지. 여기가 팔 빼기 K개가 되는 거야. 그런데 B의 최소랑 최대값에 대해서 물어봤거든? 그럼 B의 개수는 요거 합쳐진 게 B의 개수가 될 수 있는 건 거지.
음,
그런데 요 그림 말고 A 안에 B가 이렇게 쏙 들어간다면 A가 K개고 겹치는 게 K 삼 개라고 했을 때 B는 K 삼 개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 이것만.
네.
그러니까 최소값은 가장 적게 가지고 있는 건 그렇지.
음, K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삼 개라는 거야. 그런데 그게 엠케이라는 식이 되는 거고 K 자리에 육을 넣으세요 라는 말이 되는 건 거지.
삼,
자, 그러면 얘는 최대로 많이 가질 때는 요렇게 될 때.
음, 더해요.
다시 풀어봐. 사십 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세 개의 수학 문제 에이비씨를 풀게 했는데 A 문제, B 문제, C 문제를 맞춘 학생이 열여섯 명, 스무 명, 스물두 명이고 세 문제를 모두 맞힌 학생은 세 명. 요 세 명이 모두 맞췄대. 한 문제도 맞추지 못한 학생은 없다고 할 때 여기는 빵명이라네. 세 문제 중에 두 문제만 맞춘 학생은 여기 더하기, 여기 더하기, 여기는? 하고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네.
음, 전체 사십 명의 학생이고 아까 내가 여기를 A, B, C라고 한다면 A, B, C, D, E, F라고 할게. A, B, C, D, E, F 다 더해서 뭐 나와야 돼?
사십이요.
맞아. E, F. 그런데 A, B, C, D, E, F 에다 삼까지 더했을 때 사십인 거잖아.
응, 사십.
그런데 요렇게 해주면 삼십칠인 거 그럼 알겠고, 음, 십육, 이거 A, B, D 더하면 얼마?
네. 음, 아, 십삼 명.
십육에서 십삼 뺀 거 십삼. 그럼 여기 A, C, F는
응, 열아홉 명.
아니지. 이십이에서 삼을 빼야지.
응, 네.
열아홉. 이해돼? 그 다음에 여기 B, C, E의 합은
열일곱 명.
열일곱 명. 좀 더 해보자. A 두 개, B 두 개, C 두 개. 두 개의 A, B, C 그리고 D, E, F. 세 개를 다 더하면 삼십, 사십구거든? 근데 질문에서 A, B, C의 합을 알고 싶어.
아,
요거 알고 싶어요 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네.
음. 아까 여기도 A, B, C 보이고 여기도 D, E, F 보이거든? 나 이거 치환 좀 할게. 이거 대문자 X, 이거 대문자 Y.
네.
이거 대문자 X, 이거 대문자 Y. 그렇게 한다면 누구 찾으면 돼? 대문자 X 구해주면 되는 거야.
음.
어.